최순실과 재산 추적 프로젝트, 숨어있는 재산을 찾는 전문가, 은닉재산 프로파일러 안원구 전 대구지방국세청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안민석 의원과 심지어는 안원구 원장님, 청장님까지도 다 말할 수 없다. 스포트라이트를 봐라 했던데 <laughs> 어제 드디어 방송이 됐고, 어, 이 방송에서 몇 번 언급해서 그런지 시청률이 굉장히 잘 나왔을 거라는 이야기가 파다합니다.
네. 예, 안 그래도 그렇게 제이티비씨 측에서 고맙다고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예.
예.
엄청 얘기했거든요. 네. 어제 저는 근데 못 봤어요. 저희 피디님 봤는데 재밌었다고 하는데
저도 사실 어제 제보자를 만나는 바람에 <laughs> 저도 사실 보지는 못했습니다.
실컷 얘기해놓고 못 봤습니다.
예.
근데 재밌었다고 하는 반응이 많고, 이제 저희 방송을 쭉 들었던 분들은 사실 했던 얘기들이에요. 그것이 이제 구체적으로 화면으로 보여지니까 더 이해가 쉬웠던 분들도 있었을 것이고, 처음 보신 분들도 재밌었다고 그런 평은 제가 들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어, 청장님도 당연히 등장을 화면 속에 했겠죠?
아마 그랬을 것으로 보입니다.
<laughs> 보입니다.
<laughs>
<laughs> 자, 어, 저희가 쭉 시리즈, 시리즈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가지고 오신 주제는 처음으로 돌아가 보자. 이 돈이 도대체 어디서 났냐, 최초에.
예.
지금은 이제 그 끝에 어떻게 숨겼냐를 찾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 돈이 처음 어떻게 시작되었나로 돌아가 보자.
예.
이 주제를 들고 오셨어요. 예. 자, 최태민 씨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나기 전에는 아주 가난했다, 찢어지게. 이런 이야기는 뭐 의붓아들 조순제 씨로부터도 나왔고, 어, 여러 차례 여러 사람을 통해서 나왔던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돈이 하나도 없다가, 예, 끼니를 걱정했다라고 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갑자기 이렇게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어요. 무슨 재벌도 아닌데.
그 최태민 씨가 은평구 쪽에 살 때 그렇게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다가 박근혜 씨를 만나서 구국 선교단을 조직을 하게 되죠.
그게 출발입니다. 예.
그렇죠. 그 선교단을 조직하면서 갑자기 돈을 모으기 시작했고 그 돈들이 이제 계속 뒤로 이제 연결이 되는 자금들인데요.
모으기 시작했고, 예. 첫 종잣돈은 그러니까 구국 선교, 봉사단, 선교단을 하면서 그때 이제 뭐 그런 얘기가 많이 있었어요. 기업으로부터 돈을 쥐어짰다.
그렇죠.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 뭐 대기업들한테 찬조금을 받기도 하고 또 그 구국봉사단이 구국선교단으로 처음에 시작됐다가 구국봉사단으로 갔다가 새마음봉사단으로 바뀌는 과정인데 그 당시에 그 구국선교단의 그 가입되면 한 칠십만 명이 회원이 된다고 그래요.
네. 네. 예.
그 칠십만 명의 회원들이 예, 그 재벌들을 통해 가지고 그 단에 찬조금을 받고 월 운영비도 거기서 상당히 받았다는 것이죠.
예. 예. 칠십만 명을 운영할 정도였고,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딸 영애가 총재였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이것은, 아, 박근혜 대통령의, 에, 관련성뿐만 아니라 박정희 대통령의 뜻이구나라고 기업들이 받아들였겠죠.
당연하죠. 그 당시에 명예총재로 추대를 해놓고 그 최태민 씨가 그것을 이용해서 아마 기업들로부터 돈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그래서 어마어마한 돈을 받았다. 그게 이제 첫 번째 축제였을 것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박정희 그 대통령 서거 이후가 되는데요.
그때 갑자기 돈이 들어왔다고 그랬어요. 조순제 씨가.
예, 그렇습니다.
예.
그때가 이제 박정희 비자금으로 우리가 이제 통칭하면 이제 프레이저 보고서에 나와 있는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청와대에 있던 지금 금고 두 개.
예. 그러니까 사라졌다고 했죠. 예.
예, 그 금고 두 개 중에 하나는 구억, 하나는 나중에 그 안병호 장군으로부터 나오는 뭐 일 톤 트럭 반을 이제 박근혜로부터 받아왔다는 그 비자금이죠.
예. 예.
그 두 개가
거기는 얼마가 들었는지 나, 나오지가 않습니다. 예.
그 당시에 이제 지금 박근혜 씨로부터 안병호 장군이 설득을 해서 받아온 자금이 일 톤 트럭 반이라고 했으니까요.
예. 그, 그렇게만 나왔지, 그 안에, 예, 일 톤 트럭 반 안에 돌만 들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금액의 구체적인 금액은 나오질 않았습니다.
<laughs> 그 금고가 아마 최태민 씨 집 구석에 방을 만들어서, 어, 커다, 거대한 금고가 있었다고 하는 최태민 씨 아들의 증언하고 연결된 그 금고가 아닐까 추정이 되는 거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 그걸로 바로 연결되는 거라고 봐야죠.
그 안에 뭐 금괴도 있었다고 하고, 예, 예, 예.
예. 뭐 씨디도 있었다고 하고 채권도 있었다고 하고 그러죠. 예.
그 안에 들어있는 게 조단이었다라고 이제 최태민 씨 아들이,
그 당시에 최태민 씨 그 자제분이 이야기는 최재석 씨라는 분인데요.
네, 최재석 씨 이야기죠.
그분 이야기로는 한 삼, 사천억 정도, 그 당시에 자기가 볼 때는 한 삼, 사천억 정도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예. 자신의 추정이었고요, 그거는.
어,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때 그것이 부동산화한 것도 이미 있었기 때문에, 예, 그 당시 이미 조단위 정도 됐을 거라고, 금고 안에는 삼, 사천억, 뭐, 부동산 다 합치면 조단위 아닐까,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긴 했었습니다.
그렇죠. 예. 네.
확인한 사람이 없는 거죠, 지금.
그렇습니다.
네.
그, 그분들 이야기인데요. 뭐, 정황적으로 보면 충분히 있을, 있었음직한 이야기들이죠.
그 최재석 씨도 금고 얘기를 했지만, 그 다음 조순제 씨, 의붓아들이죠. 예.
그렇죠.
조순제 씨, 이제 육영재단 정수장 경남대학 쭉 역할을 했던, 재산관리를 했던 조순제, 의붓아들 조순제 씨.
네.
또 박정희 대통령이 사망하고 나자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왔다.
예.
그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 그리고 그 비자, 비자금 금고라고 보이는 그 금고를 어, 최초로 옮기신 분으로 지금 알려져 있죠. 그 같이 최, 최태민 씨와 조순제 씨가 그 금고를 옮, 옮겨가지고 아까 작은 방에 그 금고를 전부 다 금고로 썼다라는 그 방 속에 옮겼던 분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그 구급봉사단이 첫 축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어, 프레이저 보고서에 나오는 비자금, 그 다음에 옮겨진 금고, 어, 그런 다음에 그 이후로, 사망 이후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육영재단이나 정수장학회, 영남대학을 통해서 또 현금화하거나 빼돌렸다고 말하는 돈들도 있어요.
예. 네. 네. 그렇죠. 사, 뭐 사, 그 영남대학 재단에 땅을 팔았다는 것하고, 그 다음에 뭐 입학 부정 비리를 통해 가지고 돈을, 예, 영남대학 부분도 있었고,
예. 땅을 팔아가지고, 예. 예. 영남대학도 있었죠. 예. 그거는 크게 화제가 됐었던 당시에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육영재단은 뭐 형제들 간의 분규가 일어나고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그 계속 일어났죠.
예. 유경, 육영재단의 땅만 조단위의 가치가 있다 이야기도 합니다.
예, 지금 현재, 현재 그 부동산 가치가 조 단위가 넘는다고 하죠.
부동산만. 그거는 조단일 걸, 일 걸이 아니라 조단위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미.
그렇죠. 예, 예.
예, 육영재단의 재산은. 영남대학의 이제 지금 방금 말씀하신 부정입학건은 당시에 억대를 받고 대학에 그냥 입학시켜준 사건이죠.
그렇습니다.
어, 학생들을.
예.
팔십 년대 영남대학에 있었고, 그때 그렇게 해서 축제한 돈도 여기 일부가 되지 않았을까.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까? 이 종잣돈에,
어, 이, 이 자금 외에도 이제 그 월남 파병 용사들에 대한 그 전투수당, 또 유족 그 위로금 뭐 등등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한 구십 퍼센트를 이제 그 떼놓고 십 퍼센트만 지급했다는 지금 이야기가 있죠.
예. 예. 그거는 어디서 나오는 이야기입니까?
그게 이제 이세호 장군이라고 그 당시에 파별, 그 사, 파월 사별, 사령관 하신 분이 그 기자회견을 통해서 밝혔던 부분이죠.
예. 예, 파월 사령관. 아, 그랬습니까?
네.
언제 그런 기자를 하셨죠?
그 당시가, 어, 연도수는 제가 기억을 못 하겠는데요. 아마 그 기자회견을 하고, 어, 그 지금 현재 그 파월 파병이 됐던 그 지금 아직 그분들이 살아 계시거든요.
예. 예.
그분들의 진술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그 당시.
그때 이제 미국으로부터,
미국의 그 브라운 각서라는 것이 있는데요.
예.
그 브라운 각서에 어, 미국 군인들하고 똑같은 금액으로 전투수당을 지급하기로 했다는 것인데 그때 당시에 금액도 나와 있고요.
아, 아하. 예.
그 월 오백 불이라는 걸로 돼 있는, 예, 기준으로 오백 불인 건데 실제로 우리 군인들이 받았던 것은 오십 불 수준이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당시 기준으로 오십 불 수준이었다. 그럼 사백오십 불이 어디로 갔냐.
아, 그렇습니다.
다 군인 주라고 준 건데, 라고 당시 파월 사령관이 이 돈 어디 갔냐고 기자회견을 했었다고요.
예, 그, 그, 그렇습니다.
그분 어떻게 됐습니까, 나중에?
아, 지금도 아직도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만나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laughs> 그렇죠.
예. 프로파일러시니까. <laughs> 그 이야기는 저도 얼핏 들었지만 이렇게 구체적으로는 처음 들었어요. 파월 사령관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군요. 그 돈도 어딘가에 쓰였겠죠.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어딘가에 모여있거나.
그래서 지금도 그분들 파월 용 그 군인들 그 모임이 있는데요. 그 모임에서 지금 이 자금을 찾기 위해서 그 단체를 만들어서 지금 이 특별법을 만들어서 찾아야 된다고 저희들한테 힘을 보태주고 있는 분이에요.
예. 아. 아, 그분들도 내 사백오십 불 내놔라.
예. <laughs> 그렇죠.
사백오십 불이라고 하는 액수 때문이 아니라 생각해보면 자기는 목숨을 걸고, 예, 목숨을 걸고 갔는데 갔다가 다친 분도 많고요.
목숨값이죠. 예.
근데 그걸 빼먹었어. 이거, 이거지 않습니까? 그게 화가 나는 거죠.
그렇지. 어, 그렇죠. 엄청나게 국민들, 그분들만 화가 나는 것이 아니라 저희 국민들로서도 분노를 해야 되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당연합니다.
네.
네. 그런, 아, 이분들도 지금 그런 특별법이 만들어지면 이 사백오십 불에 지금 그 흔적을 찾아가지고
그 지금 돈은 지금 남아 있을지 아니면 없어졌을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그 사실에 대해서는 확인을 해야 되겠다는 것이 그분들의 입장이죠.
그건 상관없이 찾아내야죠. 음. 사실하고 싶, 확인하고 싶으시겠죠. 자, 요게 이제 종잣돈의, 어, 그, 구분, 이런 돈이 아니었을까라고 추정하는데 오늘은 이 중에서 구국봉사단을 좀 자세히 들어가 보겠다.
네. 예.
예, 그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자세히 들어가 보죠. 예. <laughs> 구국봉사단 재산이 어떻게 된 겁니까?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구국봉사단은 칠십오 년인가 시작됐죠?
네, 그렇습니다. 구국봉사단이 이제 처음에 최태민 씨가 칠십오 년도에 대한구국선교단으로 출발을 합니다.
음.
그리고 명예총재로 당시에 그 영예였던 박근혜 씨를 영예총, 영예총재로 추대를 하고요.
네네.
그다음에 그 구국선교단, 구국봉사단을 거쳐가지고 새마음봉사단으로 이제 이 공, 공조직이 되는 시점으로 보입니다.
예. 그렇죠. 예.
그 새마음봉사단이.
대통령이 백이 되는 조직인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속에 보면은 그 전번에 그 청문회 정국에서 이야기됐던 그 우병우 수석의 그 장모 우 김강자 씨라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분이 여기 사진으로 전에 한번 언론에 등장을 했죠.
그렇죠. 그래서 인연이 이게 한두 해 인연이 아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런 얘기가 나왔었죠.
그리고 또 최순실 씨도 이 대학생 봉사단에 또 단원으로 가입이 돼 있죠.
그리고 우병우 민정 전 민정수석의 장인이 또 최태민 씨하고 아삼육이라고 흔히 말하는, 예, 그런 관계였다.
친분이 상당히 이상 그렇게 알려져 있죠. 예.
그래서 매일 사무실에 놀러 왔다는 진술도 그때 나왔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어마어마하게 오래 올라가는 인연인데 우병우 민정수석은 나는 최순실 모른다고 하는 거죠.
모른다 그러죠.
예. <laughs> 모른다고 나는 절대. 예, 그렇게.
알고 싶지 않았던 거 아닐까요?
알았는데 몰랐다고 해야 되는 상황이겠죠.
그, 그렇게 봐야죠.
네.
그러면은 구국봉사단은 당시에 돈을 어떻게 모았습니까?
그 당시에 이제 기록들을 보면요. 그 김정렴 씨라고 그 당시 최장수 그 비서실장을 하신 분이 박, 박정희, 예, 박정희 정권에서 대통령의 비서실장을 했던 분인데 이분이 낸 회고록에 보면은 그 기부금을 낸 업체들에 대해서는 특혜를 이제 부여하고 민원을 해결해 주는데 그, 그렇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장. 대통령의 비서실장. 어허. 아, 똑같네요, 지금.
똑같죠.
케르, K 미르 재단하고 똑같네요.
그렇습니다. 그,
돈 내라. 그러면 특혜 줄게, 이거.
그 박, 박근혜 씨가 그 당시에 그 김정렴 씨한테 부탁을 했다는 것이고 그걸 자기가 그 박 대통령한테 이야기를 했더니 그 문제가 있다고 해가지고 못하게 했다. 뭐 그런 회고록이 지금 나와 있고요.
회고록이.
그 다음에 그 실제로 그 지금 K 미르처럼 똑같이 이제 어떤 민원을 해결해 주는 조건에 그 자금을 찬조를 받고 운영비도 받고 뭐 이렇게 하는 그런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허. 그때, 그러니까 최순실 씨는 아버지가 했던 대로 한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성공 모델을 그대로. 아버지의 비즈니스 모델이죠. 예.
그 당시에는 그 특별히 그 자기 창의적인 그런 방법은 생각을 못 했던 것 같고, 아, 방법, 아버지의 방법을 그대로 답습을 했는데,
아버지가 창안한 방식, 방법을 아버지가 박정희 대통령과 했던 방식을 딸이 박근혜 대통령과 한 거죠.
어, 그렇습니다. 그때 노란 수첩이라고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그 노란 수첩, 그 당시에 그 최재석 씨 말에 의하면 아들, 최, 최태민 씨 아들의 그 노란 수첩에 이런 방법들을 전부 다 정리 기록을 해놨다는 것 아닙니까?
노란수죠. 예. 예, 최재석 씨는 아들입니다. 친아들. 최태민 씨 아들, 친아들. 맞습니다. 아. 노하우.
노하우.
돈을 해먹는 노하우 거기 다 있었다고.
그렇습니다. 예.
예. 거기에 그런 말도 하셨죠. 거기에 노하우, 재벌로부터 돈을 뜯어내는 방법도 다 있었지만 그 돈을 어떻게 숨기느냐는 방법도 있었다고.
자금 세탁하는 방법까지 상세하게 적혀 있었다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개인이 돈을 들고 가봐야 얼마 되겠냐, 그거. 기업을 통해 세탁해야 된다. 기업은 해외에서 사업도 하고 투자하니까 기업 돈으로 나가면 어마어마하게 그냥 나갈 수 있다.
나갈 수 있다.
그 기법이 아버지 수첩에 적혀 있었다고.
그 부동산 그 물려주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자, 기업을 통해 자금 세탁하는 방법, 뭐 등등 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수법들을 아마 전수를 했던 것이 그렇습니다.
예. 보물수첩이죠, 보물수첩. 예.
봐야 됩니다. 예.
그 보물수첩이 어디 갔는지 최태민 씨, 최재석 씨가, 최태민 씨 아들이 찾고 싶었으나 없었다.
네.
예, 없었고 아마도 그걸 보고 최순실 씨가 지금 이런 사업들을, 그러니까 뭐, 어, 돈을 해외로 빼돌린다든가 아니면, 어, K미르 재단 만든다든가 하는 것들을 다 구상한 게 아닐까, 뭐 이렇게 추정을 하셨죠, 그때.
예. 그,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봐, 보, 봐야죠. 개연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예.
그리고 그, 그렇게 모은 돈은 누가 관리했습니까, 그러면?
그 모은 돈을 이제 최태민 씨가 처음에 관리를 하다가 그 최태민 씨 사망 이후에는 임선희 씨한테 잠깐 그 갔다가 예, 부인으로 갔다가 그 딸 최순실 씨로 지금 내려오는 과정이고 지금 이제 다시 그게 정유라까지 가지 않았나
예. 부인, 예. 최순실 씨 모친. 음. 그것이 사, 삼 대, 예, 삼 대째로 가지 않았냐.
지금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조순제 씨가 그런 말도 했어요. 돈천지였다고.
예.
돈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그 하여튼 뭐 박근혜 박, 박근혜를 그 명예총재로 앉혀놓고는 전 돈천지였다 이런 녹취록이 있죠.
예. 그러면서 그런 말도 했습니다. 정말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 왜 그것을 박근혜 전 대통령이 관리한 게 아니라 왜 최태민에게 다 전 재산을 관리하게 했을까. 그 대목을 이해할 수 없다고 그 녹, 녹취록이 남아있거든요.
그 당시에 사실 박근혜 씨는 그 사회활동도 해본 적이 없고 그 돈을 관리할 만한 그런 그 경험이 없었죠.
예. 뭐 그렇다 하더라도 조순제 씨는 그 대목이 이상 이해할 수 없다고 뭐 하여튼 남기기는
뭐 두 사람 뭐 특별한 관계나 뭐 그런 것도 작용했을 수가 있고요.
대단한 신뢰관계가 아니었겠는가 뭐 이런 추정을.
실, 신뢰관계보다 더 넘어서는 선으로 갔을 수도 있죠.
네, 이익관계가 아주 탄탄한
네. 네.
그 뭐 이해할 수 없다고 남기긴 했습니다. 녹취록이 생각나서 말씀드렸고. 근데 그 중에서 어, 좀 구체적인 사례는 없습니까? 예를 들어서 아, 이걸 봐라 이런 식으로 한 것이다.
어, 예, 그렇습니다. 그 구국 선교단 그 당시에 그 안양에 있는 그 석수동 땅이 있습니다. 그
구국선교단 소속, 아, 소유의.
아니 그 당시에는 그 경기도 소유였죠.
예.
경기도의 그 종축장 토지였는데 그 토지가 한 칠만 평 이르는데요.
예. 네.
그 칠만 평을 어 구국 선교단이 사서 신모 씨라는 분한테 이제 그거를 넘겨주는데요.
네. 사서. 예. 구국 봉사단이 일단 사가지고 안양시로부터.
넘겨주고 예. 예, 시로부터 사가지고, 아니, 경기도로부터 사서 그거를 다시 신모 씨로부터, 신모 씨한테 매각을 하고 그 신모 씨는 천육백이십팔 명에 해당되는 그 당시에 그, 그 사람들한테 여기에 청계천 공구상가가 들어올 거니까 사라고 해서 그 천육백이십팔 명이 그걸 샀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 사는 과정이 아주 수상하죠.
아. 기획부동산의 전형적인 모델인데요.
어, 그때부터 벌써 기획부동산의 형태였는데 사실 이 신모 씨가 구국봉사단으로부터 등기가 넘어오기 전에 신모 씨 거 소유가 아닌 시점에 이걸 계약을 합니다.
예. 예.
천육백이십팔 명하고.
완전 국, 기획부동산인데요. 차이가 있다면,
기획부동산도 거기다 구국봉사단을 끼워서 자기 소유도 아닌 상태에서 이미 알고 그거를 전부 다 천육백이십팔 명의 그 지금 현 소유주들한테 팝니다.
예. 이미 소유가 될 걸 알았던 거죠. 예.
근데 이게 지금까지 묶여 있어가지고 지금 그 전혀 재산권 행사를 할 수 없는 상태죠.
음, 네. 천육백팔십 명이 이십팔 명.
천육백이십팔 명이나 되는 분이 여기에 지금 아직도 어 재산권 행사를 못하고 있는 그런,
이, 이분들은 말하자면 속은 거네요.
그렇습니다.
당한 거네요.
당한 거죠. 지금 사기, 일종의 이제 토지 사기죠.
예. 어허.
그런데 그 이후에 그 돈을 그, 어, 이 천육백이십팔 명,
청장님, 시간이 다 돼버렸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laughs>
<laughs> 하이라이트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그 구체적 사례가 이거 말고 더, 마, 더 많이 있네요. 쭉 보니까.
그, 예, 그렇습니다. 뭐, 근데 이, 이 부분은 꼭 한번 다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 당연히 다음 시간에 할 거고요. 번개 한번 때리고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아, 시간이 너무 짧았습니다. 오늘 앞에 솔라페이퍼 때문에 약간 시간이 줄어들었는데 다음 주에 제가 만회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주 재밌었고요. 요거 자세한 내역들 다음 주 이어집니다. 안원구 전 대구지방국세청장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놓고 그 최태민 씨가 그것을 이용해서 아마 기업들로부터 돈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어마어마한 돈을 받았다. 그게 이제 첫 번째 축제였을 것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예. 그 다음에는 이제 박정희 그 대통령 서거 이후가 되는데요.
그때 갑자기 돈이 들어왔다고 그랬어요. 조순제 씨가.
예, 그렇습니다.
예.
그때가 이제 박정희 비자금으로 우리가 이제 통칭하면 이제 프레이저 보고서에 나와 있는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청와대에 있던 지금 금고 두 개.
예. 그러니까 사라졌다고 했죠. 예.
예, 그 금고 두 개 중에 하나는 구억, 하나는 나중에 그 안병호 장군으로부터 나오는 뭐 일 톤 트럭 반을 이제 박근혜로부터 받아왔다는 그 비자금이죠.
예. 예.
그 두 개가
거기는 얼마가 들었는지 나, 나오지가 않습니다. 예.
그 당시에 이제 지금 박근혜 씨로부터 안병호 장군이 설득을 해서 받아온 자금이 일 톤 트럭 반이라고 했으니까요.
예. 예. 그, 그렇게만 나왔지, 그 안에, 예, 일 톤 트럭 반 안에 돌만 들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 금액의 구체적인 금액은 나오질 않았습니다.
<laughs>
<laughs> 그렇죠.
그 금고가 아마 최태민 씨 집 구석에 방을 만들어서, 어, 커다, 거대한 금고가 있었다고. 예.
그렇죠. 그 선교단을 조직하면서 갑자기 돈을 모으기 시작했고, 그 돈들이 이제 계속 뒤로 이제 연결이 되는 자금들인데요.
모으기 시작했고, 예. 첫 종잣돈은 그러니까 구국 선교, 봉사단, 선교단을 하면서 그때 이제 뭐 그런 얘기가 많이 있었어요. 기업으로부터 돈을 쥐어짰다.
그렇죠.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 뭐 대기업들한테 찬조금을 받기도 하고, 또 그 구국봉사단이 구국선교단으로 처음에 시작됐다가 구국봉사단으로 갔다가 새마음봉사단으로 바뀌는 과정인데, 그 당시에 그 구국선교단의 그 가입되면 한 칠십만 명이 회원이 된다고 그래요.
네. 네. 예.
그 칠십만 명의 회원들이 예, 그 재벌들을 통해 가지고 그 다음에 찬조금을 받고 월 운영비도 거기서 상당히 받았다는 것이죠.
예. 예. 칠십만 명을 운영할 정도였고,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딸 영애가 총재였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이것은, 아, 박근혜 대통령의, 에, 관련성뿐만 아니라 박정희 대통령의 뜻이구나라고 기업들이 받아들였겠죠.
당연하죠. 그 당시에 명예총재로 추대를 했.
예. 하는 최태민 씨 아들의 증언하고 연결된 그 금고가 아닐까 추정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 그걸로 바로 연결되는 거라고 봐야죠.
그 안에 뭐 금괴도 있었다고 하고, 예, 예.
예. 뭐 씨디도 있었다고 하고 채권도 있었다고 하고 그러죠.
예.
예.
그 안에 들어있는 게 조단이었다라고 이제 최태민 씨 아들이,
그 당시에 최태민 씨 그 자제분이 이야기는 최재석 씨라는 분인데요.
네, 최재석 씨 이야기.
그분 이야기로는 한 삼, 사천억 정도, 그 당시에 자기가 볼 때는 한 삼, 사천억 정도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예. 자신의 추정이었고요, 그거는.
어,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때 그것이 부동산화한 것도 이미 있었기 때문에, 예, 그 당시 이미 조단위 정도 됐을 거라고, 금고 안에는 삼, 사천억, 뭐, 부동산 다 합치면 조단위 아닐까, 뭐 이런 이야기를 하긴 했었습니다.
그렇죠. 예. 네.
확인한 사람이 없는 거죠, 지금.
그렇습니다.
네.
그, 그분들 이야기인데요. 뭐, 정황적으로 보면 충분히 있을, 있었음직한 이야기들이죠.
그 최재석 씨도 금고 얘기를 했지만, 그 다음 조순제 씨, 의붓아들이죠. 예.
그렇죠.
조순제 씨, 이제 육영재단 정수장 경남대학 쭉 역할을 했던, 재산관리를 했던 조순제, 의붓아들 조순제 씨.
네.
최순실과 재산 추적 프로젝트, 숨어있는 재산을 찾는 전문가, 은닉재산 프로파일러, 안원구 전 대구지방국세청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안민석 의원과 심지어는 안원구 원장님, 청장님까지도 다 말할 수 없다. 스포트라이트를 봐라 했던 게 <laughs> 어제 드디어 방송이 됐고, 어, 이 방송에서 몇 번 언급해서 그런지 시청률이 굉장히 잘 나왔을 거라는 이야기가 파다합니다.
네. 예, 안 그래도 그렇게 제이티비씨 측에서 고맙다고 <laughs> 이야기를 합니다.
예.
예.
엄청 얘기했거든요. 네. 어제 저는 근데 못 봤어요. 저희 피디님 봤는데 재밌었다고 하는데
저도 사실 어제 제보자를 만나는 바람에 <laughs> 저도 사실 보지는 못했습니다.
실컷 얘기해놓고 못 봤습니다.
예.
근데 재밌었다고 하는 반응이 많고, 이제 저희 방송을 쭉 들었던 분들은 사실 했던 얘기들이에요. 그것이 이제 구체적으로 화면으로 보여지니까 더 이해가 쉬웠던 분들도 있었을 것이고, 처음 보신 분들도 재밌었다고 그런 평은 제가 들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어, 청장님도 당연히 등장을 화면 속에 했겠죠?
아마 그랬을 것으로 보입니다.
<laughs> 보입니다.
<laughs>
<laughs> 자, 어, 저희가 쭉 시리즈, 시리즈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가지고 오신 주제는 처음으로 돌아가 보자. 이 돈이 도대체 어디서 났냐, 최초에.
예.
지금은 이제 그 끝에 어떻게 숨겼냐를 찾고 있잖아요.
네.
근데 이 돈이 처음 어떻게 시작되었나로 돌아가 보자.
예.
이 주제를 들고 오셨어요. 예. 자, 최태민 씨가 박근혜 전 대통령을 만나기 전에는 아주 가난했다, 찢어지게. 이런 이야기는 뭐 의붓아들 조순제 씨로부터도 나왔고, 어, 여러 차례 여러 사람을 통해서 나왔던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돈이 하나도 없다가, 예, 끼니를 걱정했다라고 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갑자기 이렇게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어요. 무슨 재벌도 아닌데.
그 최태민 씨가 은평구 쪽에 살 때 그렇게 찢어지게 가난하게 살다가 박근혜 씨를 만나서 구국 선교단을 조직을 하게 되죠.
그게 출발입니다. 예.